보여줘야겠다.
어, 장영진이네.
정용진?
장영진 저기 있잖아.
정용진 아니야. 삼촌인 줄 알았어?
모든 게 다 비슷하네.
삼촌인 줄 알았어? 어.
할아버지, 근데 할아버지는 어, 생선 눈도 먹어요? 할아버지는 생선 눈도 먹어요? 손바닥도 먹어요? 아, 근데 나도 못 먹어.
아빠 못 먹어.
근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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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, 근데 할아버지 생선 똥똥도 먹어요?
우리 봤잖아. 징그럽잖아. 그치, 입 가리고.
똑똑해.